불국사 여기 왔는데 사람이 엄청 많습니다. 날씨도 좋고 오늘 날씨가 좋은 관계인지 사람이 많네요. 불국사입니다. 아이고,
나중에
여기 오늘 불국사에 휴가차 왔습니다.
먹고 싶다고?
여기 우리 아들 뒷모습입니다. 예, 여기를 봐주세요. 아유, 잘생겼네요. 아주 그냥. 아유, 뒷모습도 멋집니다. 예.
아, 엄마. 카드가 아빠한테 있는데? 아,
아우, 전 세계인이 다 모여 있습니다.
아빠 딩소도 여기 있네.
이하더 월드.
아빠?
어?
딩소도 여기 있네.
먹고 싶어 먹어.
카드가 여기 있어.
내가 줘?
내 카드 있어?
있지. 이따 먹자.
여기 없어. 여기서 사서 보내는 거예요.
우리 아들을 따라가 보겠습니다. 아우, 여기 경치도 좋네요. 불국사.
여긴 대웅전.
대웅전이 보이고, 오른쪽으로 가면 대웅전. 우진아, 지금은 또 아무도 안 들어온다. 아까 들어올 때 꺼서 그런가 보다. 어? 아까 들어올 때 안 끄고 있었어야 되는데. 대웅전 보이고, 자, 여러분들 일로 가면 어딥니까?
전 모르죠.
아, 뭐라고 적혀 있는데 모르겠습니다. 뭐라고 적혀 있습니까?
모르겠어.
아, 나도 모르겠습니다. 무슨 문입니다. <laughs> 경주불국사, 청운교, 백운교. 아, 네, 불국사입니다. 오늘 날씨가 완전 좋죠? 하늘 보십시오. 하늘. 와, 하늘 완전히 지금 파랗습니다. 하늘이 거의 파란색 물감을 팍 부어놓은 것 같습니다. 그죠?
그 정도는 아닙니다. 오버하지 마세요.
와, 이거 지금 보시면 이 파란색 물감으로 하늘을 꽉 채워놓은 것 같죠?
아니요, 그 정도는 아니에요.
아, 완전 우리 아들 앵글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오버하지 마세요.
자, 와, 완전 잘생겼습니다. 아, 일로 봐주세요.
여기 한번 보십시오. 자, 여기
말라고? 저 위에서 찍어야 잘 나오는 거 아니야?
경주 불국사입니다. 오늘 날씨가 완전 좋고요. 뭐 온도는 한 14, 5도 정도 되는 것 같고 하늘은 구름 한 점 없습니다 지금.
페이드 하이? 인사 안 해.
아, 안녕하세요 타조님.
아, 타조.
<laughs> 타조님, 우리 아들 한번 보여줄게요. 여기 있습니다.
타조 아저씨였어?
<laughs> 안 갑니다. 여기 살 겁니다. 여기 완전 좋아요 타조님. 타조님 여기 살 거예요. 완전 좋습니다. 타조님 오늘 이른 아침부터 출근하셨네요.
얼른 돌아오세요. <laughs> 집 앞이 어둡다고 얼른 돌아오래.
<laughs> 타조님, 이른 아침부터 아유 잘생겼죠. 식사는 하셨는지 모르겠네. 우리 집 그 좀 잘 지켜줘야 돼.
집 앞이 어둡대. <laughs> 빨리 돌아오래.
문 열어줄 테니까 대신 대타로 들어가서 족발 좀 팔아볼게요. 타조님. <laughs> 오늘 날씨가 좋아가지고 놀기 좋다 아주 그냥.
여기 저
여기 경주야, 경주.
불국사.
경주 불국사인데, 완전 좋지. 아, 잘했군. 동네를 지켜야지. 잘했어. 완전 잘했어, 완전. 자, 대신 내가 여기 놀러 와가지고, 영상으로 이렇게, 다 내가 노는 모습 보여줄게.
올라가 보자 이제.
잘 놀고 있어, 난 아주 그냥. 나처럼 말 못해서 답답하지? 타자 치려니까 답답하지? 아이고, 날씨 좋습니다.
두 명.
아, 오늘 안 오시면 찾으러 갈 거예요.
두 명.
오지마. 못 찾아. 그리고 나 찾을 수가 없어. 아이고, 날씨 좋다.
왜 여기 앉아 계시죠?
올라가 보자 저 위에.
한번 가봅시다. 자, 저를 따라오세요. 자, 어디로, 저쪽으로, 오른쪽으로 가셔야 됩니다. 여기 완전 다민족입니다. 다민족. We are the world. 빨리 오세요. 저를 따라오세요. 빨리 와. 이쪽이야, 이쪽.
가자, 가자.
이쪽으로. 자, 출발해 보겠습니다.
오늘 날씨가 엄청 좋습니다. 경주 불국사 대웅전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저를 한번 따라 오셔 보십시오. 자, 소나무 숲이 울창한데 하늘이 그 사이로 보이지 않습니까? 아주 날씨 좋습니다. 오늘 미세먼지도 없고요. 날씨가 완전 좋습니다. 자, 옆으로 대나무 있고요. 완전히 좋습니다. 지금
너 왜 침 뱉었어?
어디서 온 사람들인지 모르겠지만 사람들 엄청 많습니다. 오늘. 자, 대나무 숲 보이죠?
방송 칠 때마다 말투가 이상해지네.
어떤데?
평소에 말하다가 방송 키면 자, 보이시죠?
평소에 어떻게 하는데?
입니다.
평소에
평소에 그냥 말하는 것처럼 하는데.
어떻게 하는데, 그러니까.
오버해.
오버 안 해야지, 그러면. 어떻게 하는지 난 몰라가지고. 어떻게 하는지 말을 해주고, 어떻게 하는지 몰라.
평상시대로 해, 그냥.
평상시대로. 그래. 평상시대로 하고 싶은데 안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 평상시에 내가 어떻게 하는지 얘기해봐봐. 자, 하늘이 보입니다. 이렇게 안 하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해야지.
아, 하늘이 보입니다. <laughs>
방금 말투 하늘 보입니다.
하늘이 보입니다. 하늘이 파랗습니다. 딱딱 끊으라고? 하고. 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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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씁니다. 아주 그냥. <laughs> 대웅전.
여기 탑 보이지?
아, 조금 웅장해 보입니다.
탑 진짜 크다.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이게 무슨 탑이야? 읽어봐.
오,
다보탑하고 석가탑.
안으로 들어서자마자 탑이 보이는군요. 아, 탑은 무슨 탑이냐, 이게. 다보탑. 다보탑.
다 사진 찍고 있는 저 뒤에도 다 갔어.
다보탑이 보이는데 사람이 엄청 많아요.
원장님 카메라 좀 챙기는 거 사진 좀 찍자. 아빠 저렇다고 좀 사진 좀 찍고.
내가 찍어줄게.
아, 구름이 하나도 없어서 오늘 영상이 좋네요.
나와보세요.
그래, 다시요.
다시.
저쪽은 대웅전.
어이구.
아까 자하문 여기야. 아까 봤지?
다 나갔나? 저쪽에는 또 무슨 탑인지 한번 가볼까요? 자, 저기 탑은 무슨 탑이냐? 다보탑. 아, 이쪽도 있군. 대웅전 안에서 밖을 봤을 때의 모습. 괜찮네. 아이고, 막 햇빛 눈부시고. 다시 다보탑 안으로 보자. 날씨가 죽이네, 오늘 완전. 아. 이거는 멋지다. 하나, 둘, 셋, 넷. 몇 층 석탑이고, 이거. 이거는 뭐, 몇 층 석탑입니까, 이거? 이게 3층 석탑이라고?
밑에 이거 1층, 2층, 3층.
3층. 3층 석탑. 대웅전. 코뿔소가 들이받는다. 여기 보면 북도 있네. 아이고, 날씨 좋죠? 하늘 새파랗네, 그죠? 불국사에 오늘 처음 와봤는데 좋네요. 날씨가 좋아가지고 뭐 다 영상 보이는 데마다 다 예술이네요. 뭐. 딴 사람한테 피해 안 주도록 싹 돌아가 볼게요. 아, 누가 자꾸 들이받고 있네요.
자, 이분을 고발할게요, 지금. 대웅전은 이렇게 생겼네요. 아유, 뭐 사람 많습니다. 인파,
찍어, 신고, 신고, 신고.
자꾸 들이받고 있어요. 왜 이러십니까? 그 카메라가 좋은 거가 뭐 잘 나오노? 와, 뭐, 전 세계인들 다 모여있네요.
무설전이래, 무설. 무. 없을 무.
아, 무, 없을 무.
말씀 설. 무설. 저기는 말하네.
불국사 와본 사람들 있습니까? 불국사 완전 좋지요.
저는 사리가 있대. 사리 법사.
스님 죽으면 몸에서 나오는 사리 아이가 그 사리 얘기하는 거 아니야? 나도 덕을 많이 쌓아가 죽으면 화장하면 아마 사리가 많이 나올 기다.
라면 사리.
재미없는 그런 한마디를 던지다니. 자, 어디 가십니까? 그 내부는 못 찍습니다. 자, 사리 보고 나오세요. 우동사리.
아, 재미없습니다.
<laughs>
떡사리.
와, 오늘 잘 왔다. 날씨 좋아. 아주 좋아, 좋아, 좋아. 어딜 가냐, 지금? 그거는 어디냐? 아, 저기 또 올라가는 데가 있네. 저쪽으로 한번 가볼까? 나를 따라 오시오! <laughs> 왜?
뭐 한 거야, 방금?
<laughs> 뭐 하기는. 자, 우리 아들 한번 보여줄게요. 아이고야, 미남이는 햇빛 있는 데 있으니까 더 잘 나온다니. 빛을 받아야 되네. <laughs> 카메라 빨 잘 봤네. 야, 여기 어디 가노? 한 번씩 해주시면 힘냅니다. 아, 올라가 볼까?
봐봐봐, 언니가 높댔지?
아이고, 힘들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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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계단이 몇 개고, 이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휴.
불국사를 왔습니다. 등이 많이 보이죠? 왜 그러냐고. 아, 나 맞았는데. 나를 때렸어. 왜 때렸어?
근데 아빠 그거 알아?
하지마.
얘 찍기 전에 38명이었거든?
어.
얘 찍고 나자마자.
오늘 사람이 너무 많네요. 불국사 왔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요. 뒤로 한번 돌아가 볼게요. 불국사 뒷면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이제. 난 더 하고 싶은데. <laughs> 더 하랍니다. <laughs> 더 아래서 더 하겠습니다. 안에 뭐가 있는지 한번 볼까요? 안에 내부를, 하지마. 하지 말랬어. 깜짝이야. 왜 그래? 아파.
짧아서 안 되네.